정말 좋은 형들이랑 그리고 동생이랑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아, 막공 인사가 아니구나. 너무 감사했었고 앞으로도 감사할 겁니다. 어, 막공 날까지 원 없이 어, 시를 좋아하는 그리고 독립운동을 독립을 꿈꾸는 자경이로 원 없이 숨쉬다가 잘 보내줄 테니까 여러분도 많은 끝까지 많은 사랑과 응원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또 오랜만에 이렇게 어, 공연 끝나고 여러분들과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어, 재미있었고요. 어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주 남았습니다. 어, 충분한 사랑 받았다고 추-, 음, 느끼고 있고, 어, 마지막 이 주도 함께 해주시길 기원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. 티켓링크 정관대의 피처링을 찾아주신